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어느새 또 저녁 시간이 어, 지나갑니다. 어, 저녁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밖에는 뭐 귀뚜라미 소리가 어, 지금 계속 울리고 있네요. <laughs> 음? 귀뚜라미가 어, 저보고 빨리 나오라는 것 같아요. 쟤는 나, 나와가지고 같이 놀자는 그런 울음소리 같습니다. 음, 저도 영상 올리고 어, 나가서 잠깐 운동 좀 하고 올 것 같아요. 여러분도 운동하세요. 비도, 비도 그친 것 같은데 어, 비 오는 지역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비가 그치면은 그냥 자동으로 가야 돼. 자동으로 그냥 운동 모드로 음, 돌아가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날은 덥고 뭐 후덥지근하고 하다 보니까 음, 다들 좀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이런 상황에서는 음, 체력이 좀 관리가 돼야지. 여러분 체력 관리가 안 되면은 어, 힘들어요. 정신 관리 힘들다는 거죠. 체력이 좀 받쳐줘야 합니다. 음, 이럴 때서 열심히 운동하고 어, 가능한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른 운동보다 유산소 운동을 꼭 해서 하여튼 여러분 강인한 체력, 체력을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업체 에스엠아이씨, 에스엠아이씨 량멍숭, 량멍숭이란 <laughs> 이름도 참 힘들죠, 발음이. 그 량멍숭 대표는 요즘 글로벌 반도체 업계 화제의 중심이라고 하네요. 어, 중국의 아이티 제조업체 화웨이가 어, 이달 초에 삼 년 만에 최신 반도체 무장한 새 휴대폰이죠. 메이트 육십 프로를 발표를 했어요. 그 세계 정보기술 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고 합니다. 메이트 육십 프로 안에는 최신 기술이죠. 칠 나노 반도체 공정 기술로 만든 그 반도체 칩이 있어요. 에이피. 이게 기린 구천 에스가 뭐 자리 잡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기린이네, 기린. 뭐 사자, 동물 그렇게 <laughs> 이름 들어갔는데 여긴 기린이라고 하네요. 어, 미국은 중국이 어, 십 나노, 이 십 나노 이하의 반도체 공정 기술을 음, 보유하는 것을 기를 쓰고 막고 있었다고 합니다. 메이트 육십 프로는 말하자면은 미국의 대중반도체 규제가 먹히지 않았다고 온몸으로 이야기하는 제품이에요. 어, 화웨이는 여러 업체가 만든 부품을 조립해서 새 스마트폰을 만드는데 어, 논란의 중심인 최신 반도체 칩을 만들어서 이 화웨이에 공급한 업체가 바로 에스엠아이씨라고 합니다. 어, 중국이 그래서 어, 정말로 칠 나노 반도체를 만들었는지 논란이 일어요. 하지만은 세계 그 반도체 업계는 어, 중국이 칠 나노 기술로 이 반도체를 만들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칠 나노 칩을 만들었다는 에스엠아이씨 대표가 칩의 마법사다. 어, 칩의 마법사라는 그런 별명을 가진 그런 량멍숭이라는 것이 결정적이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어, 량명승은 미국의 유씨 버클리에서 반도체를 이제 공부를 해요. 공부를 했고, 어, 대만 출신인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티에스엠씨에 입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량명승 티에스엠씨에서 아주 돋보이는 그런 엔지니어였다고 합니다. 어, 이천삼 년에 티에스엠씨가 이제 아이비엠을 제치고, 음, 백삼십 나노 공정에서 업계 이제 선두로 치고 나갈 수 있었던 것도 이 량명승의 그 역할이 컸다. 그렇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는 성과에 걸맞는 대우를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뭐 승진도 하지 못한 데다가 한직으로 좀 밀려났고, 어, 량명승은 과감히 티에스엠씨 문을 박차고 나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목적지는 삼성이었어요. 음, 이천구 년 퇴사 후에 대만 대학에서 강의하다가 이천십일 년 삼성에 입사를 했습니다. 음, 티에스엠씨는 대만, 바로 대만 법원에 이직을 막아달라는, 어, 그런 소송을 냈죠. 음, 냈고요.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 삼성이 세계 최초로 십사 나노 공정을 이용해서 반도체를 만들어서, 음, 세계 반도체 업계 관계자들을 이제 놀라게 했습니다. 어, 삼성의 십사 나노 공정 개발의 주역이 어, 바로 량명승 대표였다는 거죠. 량명승 대표였다. 음? 어, 최소한 티에스엠씨는 그렇게 믿어요. 음, 티에스엠씨에서 입장에서는 그는 배신자였어요. 배신자였다. 음, 회사를 대표하는 엔지니어였던 그가, 어, 숙적 삼성의 용병으로 회사를 향해서 칼을 들이밀었다고 이제 그렇게 느낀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는 그는 삼성에서 나가요. 음, 대만 법원이 그가 삼성에서 일할 수 없다고 이제 판결했기 때문이겠죠. 어, 그 이후에 량명승은 또 다른 도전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어, 중국 에스엠아이씨 대표를 맡은 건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량명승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마법의 손길을 지닌, 어, 칩 마법사로, 어, 부실한 사람들도 챔피언으로 만들 수 있다. 응? 이 고집이 세가지고 갈등을 일으키고, 어, 다시 이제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가, 어, 되곤 하는데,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을 거쳐서 에스엠아이씨에서도 좌충우돌하면서, 어, 혁신적인 그런 성과를 내온 그의 삶을, 어, 간추려서 표현한 겁니다. 이 반도체 업계에서는 그가 반도체 산업 중흥이라는 국가 과제를 맡았다고 봅니다. 어, 이천십구 년 미국은 중국이 십 나노 이하의 반도체 공정 기술을, 음, 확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총력전을 시작을 해요. 어, 결정타는 십 나노 이하의 반도체 공정에 꼭 필요한 이유비 장비 수출을 금지한 겁니다. 어, 이유비 독점 생산업체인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은 중국의 이유비 장비를 공급할 수 없게 됐어요. 어, 티에스엠씨도 미국의 입장에 따라서 화웨이용 칩 생산을 중단했고, 어, 중국이 남은 희망은 에스엠아이씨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량명승은 중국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았고, 어, 중국의 매체들은 자주 혁신으로 반도체 자립 기반을 마련을 합니다. 어, 미국의 제재가 실패했다는 그런 기사를 쏟아낸 거죠.
어, 사실, 사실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 공정 기술을 확보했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은 한참 전의 일인데, 어, 이천이십이 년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 공정 칩을 생산했다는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어, 가상화폐 채굴에 쓰이는 칩을, 어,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 공정으로 생산했다는 소문이 돌았고, 음, 그리고 결국 메이트 육십 프로에 들어간 기린 구천 에스 칩이 나와요. 어, 에스엠아이씨는 미국 규제의 구멍을 파고들어서 칠 나노 기술을 확보했다는 분석도 있고, 어, 이유비 대신에 구형의 그 디유비 장비로 여러 번 작업하면은 음, 칠 나노급 반도체 회로를, 어, 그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어, 티에스엠씨도 활용했던 이른바 multi patterning 기술인데, 삼성전자와 이제 티에스엠씨는 과거 칠 나노 공정 개발 경쟁을 벌였고, 어, 삼성은 이유비를 음, 사용했어요. 반면에 티에스엠씨는 사용 중이던 디유비를 이용했고, 어, 이유비를 이용해서 칠 나노 반도체를 만들 때는 한 번에 작업을 끝냅니다. 어, 반면에 디유비는 여러 번 작업을 해야겠죠. 어, 이천십팔 년 애플이, 어, 내놓은 아이폰 엑스알 등에 들어간 그 애플 에이 십이 프로세서가 이런 방식으로 만든 제품인데요. 에스엠아이씨는 과거에 티에스엠씨가 했던 것처럼 노광 작업을 네 번 이상 거듭을 해서, 어, 칠 나노급 반도체를 만든 것으로 보이고, 이 반도체 분석기관 그 세미 애널리스틱스 딜러, 어, 창업자도 그래요. 어, 중국이 보유한 장비로도 칠 나노 이하 제품도 생산할 수 있다고 진단을 합니다. 실제 중국은, 어, 미국의 제재 이후에 디유비를 마구 사들여요. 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보니까 이십삼 년 일월에서 칠월 사이에 중국이 에이에스엠엘의 디유비 장비를 이십오억 달러어치나 수입했다고 보도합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 약 육십오 퍼센트 급증한 규모고, 어, 이쯤이면 사재기라고 해도 무방하고요. 이렇게 화웨이가 에스엠아이씨와 협력을 해서 반도체 공장을 신설 중이라는 루머도 흘러나왔고, 어, 에이에스엠엘은 디유비 장비가 연말까지도 중국에 인도될 거라고 밝혔는데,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다. 이미 중국이 충분한 규모의 디유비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규제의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하죠. 어, 물론 중국이 확보한 기술은 이제 약간 불완전하다고 평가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선 디유비를 활용한 칠 나노 공정은 이유비 활용 공정과 비교를 하니까 제조 시간과 비용이 훨씬 많이 듭니다. 만들 수 있다는 것과 대량 생산에 팔 수 있다는 것은 큰 차이가 있고, 어, 먼저 대량 생산할 때 이 불량품이 많이 나오는 이른바 수율과 하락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티에스엠씨 삼성은 삼 나노 공정에서 제품을 생산하기 시작했고, 어, 예를 들어 현재 갤럭시 시리즈에 들어가는 에이피는 사 나노 기술을 적용한 제품인데, 어, 칠 나노는 사실 최신 기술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이야기죠. 어, 이유비 없이 삼성과 티에스엠씨, 인텔이 추진 중인 이 나노급 공정 확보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지적도 있고요. 어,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여기가 한계일 수 있다는 진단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홍콩의 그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실린 메이트 육십 프로 사용기를 보니까 기린 구천 에스의 한계가 보이네요. 음, 에스엠씨피는 실제로 사용해보니 메이트 육십 프로가 아이폰 십오나 갤럭시 Z 폴드 파이브보다 칩 성능이 떨어지죠. 떨어진다고 하고 삼 나노 공정칩을 사용한 아이폰 십오와는 격차가 더 벌어질 수밖에 없고, 이 화웨이가 메이트 육십 프로의 칩 성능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은 것도 이런, 어, 배경을 이-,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어, 에스엠씨피가 더 관심을 보인 주제는 그 운영체제였어요. 화웨이 스마트폰에 그 자체 개발한 하모니 오에스가 들어가는데, 이 하모니는 짝퉁 안드로이드로 불릴 만큼 안드로이드와 유사합니다. 음, 거꾸로 이야기하니까 사용하기에 불편하지 않다는 말이고, 그 안드로와의, 안드로이드와의 그 차이점은 구글이 만든 앱들이 없다는 거죠. 이 구글 앱 장터인 플레이 대신 앱 갤러리라는 그 앱 갤러리라 불리는 스토어에서 다양한 앱들을 내려받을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X를 설치해 쓸 수 있어요. 하모니는 그 스마트폰 이외에 티비, 차량, 스마트워치, 피씨 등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운영체제라고 합니다. 어, 사실 미국이 주도하는 분야는 반도체가 아니라 오에스입니다. 어, 중국 관영의 글로벌 타임스는 하모니 사 점 영이 어, 중국 기업에 대한 미국의 규제가 실패했음을 이제 보여준다고 주장을 했는데, 하지만 해외 반응은 차갑네요. 어, 시장 조사업체에 따르니까 해외 소비자들이 구글 앱을 사용할 수 없는 화웨이 전화기를 구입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이제 진단을 하는 거죠. 어, 애널도 그래요. 화웨이가 해외 사용자를 다시 확보하는 데는 음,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이야기가 있었네요. 그래서 참 흥미로운 이야기라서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고 나중에 마지막 방송 때 뵙도록 해요.